그래, 대표 8번은 대표 8-1번으로 <laughs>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네.
자, 미분 <laughs> 가능성에서 항상 얘기하는 건 요겁니다. 자, 천천히 갈게요. 태희가 봐야 되니까 115쪽에 4-1번이에요. 아, 8-1번.
8-1.
난 여태까지 남의 영상 보면서 이걸 왜 이렇게 적나 했거든?
네.
근데 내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더라고. 나는 이런 걸 안 떠들고 수업을 하니까 영상 보는 학생들이 많이 힘들 것 같아. 자, fx를 줬는데 fx를 이렇게 둘로 나눠줬어. 한쪽은 <laughs> 2x-1이고 한쪽은 x제곱이고, 당연히 <coughs> 기준 가지고 두 개로 나눠놨을 거고, 고민하지 마세요. 둘 중에 하나엔 반드시 등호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왼쪽 오른쪽 나누는 문제는 등호가 없는 문제는 출제가 안 돼. 이런 경우 있지. fx를 둘로 나눠놨는데 요번엔 어떻게 해놨냐면 x가 아니다를 줄 거야. 그럼 반드시 뭘 줄 거야? 이다를 줄 거라고. 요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요렇게 왼쪽 오른쪽을 주는 녀석은 제일 풀이가 쉬운 게 그냥 수직선을 따시고요. <coughs> 기준값 체크하고 이 위쪽에는 원래 있던 <coughs> 원함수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를 어디서도 활용할 수 있냐면 너! 그럼 2x-1 넣었으니까 그냥 얼마? 1. 얘를 그냥 무조건 뭐라고 인정을 해? 좌극한이라고 인정을 하면 돼. 이걸 limit x가 1의 왼쪽에서 갈 때 2x-1이라고 쓸 필요가 없다고. 뭐 이렇게도 넣어. 그럼 1. 얘는 무슨 극한이 되는 거야? 우극한이라고 그냥 인정을 하면 돼. 그럼 둘이 같네? 물론 내가 함수값도 체크를 해야 되지만 어차피 함수값은 x가 1일 때일 거고 여기에 넣게 될 거잖아. 그치? 이미 넣었잖아. 함수값도 1이라고. 얘는 굳이 체크할 필요가 없이 얘네 둘 갖고 결정이 났어. 그럼 좌극한과 우극한이 갖고 함수값도 같은 거니까 얘는 뭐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된다고?
연속.
연속한다고 얘기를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요 함수들을, 이 함수가 연속인지를 판단해 주세요 할 때도 이 그래프를 쓰시면 되는데, 거기에 추가해서 뭐가 가능하냐라고 물어보면, 미분까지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차피 미분하실 거니까 미분함수를 적어주시면 된다고. 자, 2차다. 2차 미분하면 상수 돼야 돼, 그지? 상수는 버릴 거고 2x만 미분하니까 그냥 얼마? 2. 자, 얘 x제곱 미분은 2 튀어나가고 차수 하나 낮춰주니까 2x 1승 이렇게 되겠네. 자, 1을 여기에 집어넣으면 얼마? 2. 여기에 집어넣어도 얼마? 2인데 이때 개념은 극한의 개념이 아니라 좌측에 있는 함수의 미분 계수고 좌미분 계수, 그냥 좌측에서 올 때 접선의 기울기, 얘는 우미분 계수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우측에서 다가오는 접선의 기울기인데 얘네 둘이 어때요? 같다고 지금. 좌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가 같으면 뾰족하다, 뾰족하지 않다.
뾰족하지 않다.
뾰족하지 않다. 뾰족하지 않다와 같은 말은 둥글다 하면 되지, 그지?
네.
근데 둥글다는 표현은 안 쓰니까. 그럼 지금 내가 저 녀석의 미분 가능성을 판단해 보니까 <laughs> 연속도 하고 뭐도 하니까 뾰족하지 않다도 되니까, 아, 이 함수는 x equal 얼마에서?
둥글니까. 둥글. 1에서 미분이 된다.
1에서 뭐 한다? 미분 가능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미분 가능 문제를 풀 때 제일 편한 건 왼쪽 오른쪽을 수직선에 얹어서 원함수로 연속 체크하고 미분함수로 뾰족 체크해서 다 같으면 미분 가능, 안 되면 에이 얘는 안 되는데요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장난을 해놨어요. 계속 이 문제에 대한 건데, 자, 116쪽으로 가볼까요? 뭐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하시고. 수업의 절반은 녹화를 안 했네. 큰일 났네 이거. 자, 거기 대표 문제 9번 볼까요? 자, 얘도 <coughs> 마지막에 나한테 묻고 있는 건 미분 가능성을 조사해 달래. 그럼 나는 수직선 하나만 그리면 된다는 생각을 무조건 가지시면 돼요. 미분 가능성이 수직선을 벗어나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누구를 체크해 달래냐면 fx를 체크해 달라는 게 아니고 fx에다 x를 곱한 아이를 체크해 달래. 자, fx 그래프 줬지? 이거 봐봐. 누가 봐도 x equal 0에서 연속이야, 끊어져?
끊어.
얘는 끊어진다고. 그러니까 얘는 미분 가능성을 판단할 필요도 없지. 불가능이지, 그지?
네.
근데 fx를 한번 보면 0을 기준으로 좌우가 다 상수함수야, 그지?
Fx 좀 찾아볼까? 오른쪽은 짝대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네.
다 얼마?
2.
2. 왼쪽은 다 1에서 짝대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네.
1이야, 그지? 그럼 xfx는 fx에다 뭐만 곱하면 되니까.
2.
그럼 여기는 x다, 그지? 그럼 여기 몇 x?
2x.
그럼 이제 연속부터 판단해볼까? 넣으면 얼마? 넣으면 얼마? 좌극 우 똑같네. 함수값 똑같으니까 얘는 뭐 한다 일단?
0.
연속이다. 그런데 미분함수를 찾아보니까 뭐 이거 고민할 필요 없이 얘만 미분하면 1이고 얘 미분하면 2잖아, 그지? 이쪽으로 들어가면 얼마? 1. 이쪽으로 들어가면 얼마? 2. 다르다, 그지? 그럼 얘는 뭐 한다?
뾰족하다.
뾰족하다. 미분 가능이다, 불가능이다.
불가능.
이런 게 시험에 나오겠냐고. 안 나오고 117번이 나오겠죠. 보세요. 117번도 fx를 1의 왼쪽과 1의 <laughs> 오른쪽으로 나눠놨어요. 자, 그럼 나는 이거 딱 보자마자 그냥 뭐 그려야 된다? 수직선을 이렇게 찌 그리고 1로 나눠놨네. 자, 왼쪽은 ax 플러스 b예요. 오른쪽은 뭐예요? x 제곱이다. 자, 미분 가능성을 판단해 달라니까 나는 얘네들을 미분한 함수도 필요하겠지? 이거 미분 이제 할 줄 안다고. 상수 버리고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 A. 자, 얘 미분 어렵지 않아요. 퇴 뱉고 하면 1차로 낮추면 2x야, 그지? 자, 그럼 이제 문제에서 물은 연속 미분 가능하댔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은 값 1 집어넣은 값 a 플러스 b라는 좌극한하고 여기다 집어넣은 값 1이라는 우극한도 반드시 어때야 되고? 같아야 되고, 여기에다가 1 집어넣은 값 얼마? A라는 좌미분계수, 여기다가 1 집어넣은 2라는 우미분계수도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연속하고 뾰족하지 않아야 미분 가능하다는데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끝났네. A값 2 잡은 거고 A 값이 2가 잡혔으면 대입해서 B 값은 그냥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로 잡으면 되는 거지. 요게 시험에 나온다고. 미정계수 구하기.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정리해 드린 건 평균 변화율이라는 개념 정확히 공부하셔야 되고, 평균 변화율을 이용해서 F'A를 따는 방법 몇 가지? 두 가지 반드시 공부하셔야 되고, 이 F'A를 땄을 때 얘를 공부하셔야 돼요. H가 0으로 갈 때 <coughs> A 플러스 MH 플러스 F의 <coughs> LH.
얘는 당연히 f'a에 대한 내용이고 분수만 만들 줄 알면 된다고. 연결된 부호로 그냥 연결해 주시면 끝납니다.
네.
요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limit x가 a로 가는데 f'a 만드는 건 외우시는 게 아니에요. 의미를 보세요. 평균 변화율이라고 얘네 둘의 평균 변화율. 요렇게 생겼고 얘네들을 그대로 어디에만 넣어주면 된다고? 함수에만 넣어주면 된다고. 당연히 부호는 마이너스겠지, 그지? 그래서 모양 맞추기를 할 건데 얘는 어차피 로피탈 쓸 거니까 현우진이라는 전국적으로 내놓으라는 강사가 로피탈을 쓰는 건 치명타라 그랬는데 그거는 미적 파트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린 수투의 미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적 파트에 들어가서 로피탈을 쓰면 뭔가에 무리가 생긴대. 되게 많이 해야 되고 복잡해져. 근데 우리가 쓰는 이 단순한 수투 미적에서는 로피탈이라는 별로 그렇게 좋은 아저씨는 아니지만 어차피 저 사람 논문이니까 로피탈 정리라고 쓰는 그거를 활용해서 2번을 해결할 거니까 우리는 요 1번은 어렵지 않게 바로 정리해내줄 수 있게 꼭 공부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미분 가능성은 반드시 수직선을 활용하시라는 거. 원함수와 미분함수만 차이를 두면 위쪽 파트에서 연속이 결정될 거고 아래쪽 파트에서 뾰족이 결정될 거다. 자, 오늘 제가 드리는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태희야, 못 들은 거는 따로 해줄게요. 아니, 미안합니다. 그러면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이지? 목요일까지 121쪽까지 쫙 풀어가지고 오셔서 안 되는 거 저에게 질문을 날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